이번 강의는 퀵 정렬입니다. 왜 퀵 정렬이라고 하였을까요? 영어 단어 quick은 빠르다라는 뜻이죠. 해서 이 퀵 정렬은 이름에 걸맞게 매우 빠르게 정렬할 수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해서 실무에도 많이 사용되고 역시 시험에도 종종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퀵 정렬 개요부터 설명합니다. 퀵 정렬의 기본 원리는 분할해결법 원리입니다. 분할해결법이란 무슨 뜻이냐? 정렬 대상 자료를 크게 두 부분으로 분할해서 해결한다는 원리입니다. 그 원리는 아래쪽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퀵 정렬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바로 이 분할하기 위한 키를 하나 선정하는 것입니다. 이때 선정된 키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피벗 키, 제어 키, 기본 키라고 합니다. 아래쪽 예를 봅니다. 설명된 원리에 맞도록 분할되어서 정렬 수행되는지 예를 들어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피벗 키를 첫 번째 원소로 선정한 경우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면 피벗 키는 임의 위치의 키를 선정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또는 마지막 위치의 키를 피벗 키로 제시하고 시험에 많이 출제됩니다. 피벗 키 선정에 따른 장단점 등등은 뒤에서 충분히 설명하도록 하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하지만 지금 설명하려는 내용은 피벗 키를 정렬 대상 자료 중에서 첫 번째 원소를 피벗 키로 선정한 경우입니다. 자, 아래쪽에 먼저 초기 배열 상태의 자료가 있을 때 첫 번째 값 40을 무엇으로 피벗 키로 선정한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40을 피벗 키로 선정하고 앞에서 뒤로는 큰 값을 찾습니다. 자, 그러면 40보다 큰 값을 찾아 나갑니다. 여기 50을 찾았습니다. 찾았을 때 이 50의 인덱스를 A로 표시하였습니다. 거꾸로 뒤에서는 피벗 키 40보다 작은 값을 찾습니다. 자, 뒤에서 40보다 작은 값 20을 찾았습니다. 이 20 가리키는 인덱스를 B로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인덱스 AB를 이용하여 앞에서 뒤로는 큰 값, 뒤에서는 앞으로는 작은 값을 찾아서 어떻게 하느냐? 맞교환합니다. 자, 이 50하고 20을 맞교환하니까 50은 이쪽으로 가고 20은 어디로 갔습니까? 앞으로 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같은 작업을 계속합니다. 앞에서 뒤로는 어쨌든 40보다 큰 값을 찾습니다. 자, 여기서 60을 또 찾았습니다. 거꾸로 뒤에서 앞으로는 작은 값을 찾아옵니다. 자, 여기서 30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찾게 되면 어떻게 한다? 서로 맞교환하는 방식. 60은 어디에 32치로, 30은 어디로 62치로 갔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큰 값, 작은 값을 찾으면서 맞교환하면 언젠가는 인덱스는 어떻게 될까요? 교차하게 되겠죠. 바로 이 부분이 인덱스 AB가 교차한 시점입니다.
퀵 정렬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면 퀵 정렬에서 첫 번째는 피벗 키를 선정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맞교환해 나가다가 인덱스가 교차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가 핵심 내용인데, 인덱스가 교차되었을 때 핵심입니다. 바로 피벗 키하고 이 인덱스가 가리키는 A 또는 B 값하고 교환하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어떤 값하고 교환되어야 할까요? 피벗 키가 여기 중간에 오고 피벗 키보다 작은 값은 앞쪽에 배치되고 피벗 키보다 큰 값들은 어디에? 뒤쪽에 배치되도록 교환해야 되겠죠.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은 뒤에서 살펴봅니다. 자, 여기서는 인덱스 무엇, B가 가리키는 값 0하고 무엇을 피벗 키 40하고 교환을 하면은 바로 이 피벗 키 40을 기준으로 작은 값하고 큰 값이 구분되었다가 핵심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앞쪽은 이미 어떻게 되었습니까? 0, 10, 20, 30 이렇게 정렬된 상태가 되었고 뒤쪽은 어떻게 아직 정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다시 뒤쪽을 정렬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뒤쪽 내용 중에서 첫 번째 원소를 무엇으로? 피벗 키로 선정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무엇이 80이 피벗 키로 선정되었습니다. 해서 앞에서 뒤로 80보다 큰 값을 찾아 나갑니다. 자, 여기 90이 찾았습니다. 해서 인덱스 A가 90을 가리키고 뒤에서 앞으로는 작은 값을 찾죠. 인덱스 B가 70을 가리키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90하고 70을 맞교환하는 원리입니다. 자, 이렇게 맞교환하면서 계속 어떻게 할까요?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큰 값, 작은 값을 찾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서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큰 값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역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인덱스가 교차되었죠. 역시 이렇게 인덱스가 교차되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80을 기준으로 양분되도록 키 값을 교환하는 거죠. 해서 이 80하고 무엇을 교환하였습니까? 50을 교환하였습니다. 해서 이 80은 어디로? 50, 그리고 50은 어디로? 82치로 이렇게 교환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교환되고 나니까 아래 내용을 보면 정렬이 완료되었습니다. 50, 60, 70, 그리고 80 다음에 90 이렇게 정렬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퀵 정렬의 개요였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것은 뒤에서 좀 더 상세하게 살펴봅니다. 이 개요를 충분히 이해하면 퀵 정렬 나머지 뒷부분은 이해할 것 없고 아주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서 설명한 퀵 정렬에서 피벗 키의 역할이 무엇이고 교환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다시 한번 더 앞에서 설명한 것 요약하면 주어진 대상 자료 중에서 첫 번째 값 40을 무엇으로 pivot key로 선정하고 앞에서 뒤로는 큰 값, 뒤에서 앞으로는 작은 값을 찾아서 서로 교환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교환하다 보면 언젠가는 이때 인덱스 A와 B는 교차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사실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때 인덱스 B가 가리키는 0하고 pivot key 40을 교환한 것이죠. 이렇게 교환하고 나면은 pivot key 40을 기준으로 작은 값은 앞쪽에, 큰 값은 뒤쪽에 배치되었습니다. 자, 질문을 하나 합니다. 그러면 인덱스 B가 가리키는 값 말고 인덱스 A가 가리키는 80하고 이 pivot key를 교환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말도 안 되죠. 80이 어디로 옵니까? 앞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pivot key를 기준으로 큰 값, 작은 값이 양분될까요? 불가능하죠. 해서 이 경우는 반드시 0하고 무엇이 40이 교환되어야만 pivot key를 기준으로 어떻게 작은 값은 앞쪽에, 큰 값은 뒤쪽에 위치하였습니다. 자, 아래쪽에 충분한 내용을 적어 두었습니다. 또 하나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면 퀵 정렬에서 교환할 때 반드시 인덱스가 교차되었을 때 인덱스 B가 가리키는 거하고 pivot key하고 교환해야 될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 내용이 아래쪽에 이 부분에 있습니다. 자, 읽어봅니다. 먼저 pivot key 선정을 무엇으로 하느냐인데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pivot key는 임의의 위치의 키를 pivot key로 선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앞 2에서 설명한 것은 뭘까요? 첫 번째 원소를 pivot key로 사용한 경우이죠. 이렇게 첫 번째 원소를 pivot key로 사용하면 인덱스가 교차되었을 때 인덱스 B가 가리키는 거하고 무엇이 pivot key하고 교환하면은 리스트는 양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원소를 pivot key로 사용하지 않고 마지막 원소를 pivot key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인덱스 B가 가리키는 거하고 교환되도록 되어 있지 않고 인덱스 무엇 A가 가리키는 원소 값하고 무엇을 pivot key를 교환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pivot key를 기준으로 앞쪽은 작은 값, 뒤쪽은 큰 값으로 배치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설명한 이런 내용을 암기해야 할까요? 암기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사람은 눈이 있습니다. 눈으로 보고 pivot key를 어느 것하고 교환했을 때 pivot key하고 pivot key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앞쪽은 작은 값, 뒤쪽은 큰 값으로 배치되느냐, 그것만 보면 되겠죠. 그 원래 맞도록 어떻게 하면 될까요? 교환하면 되는 것이죠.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이런 질문이 있어서 퀵 정렬에서 pivot key는 임의의 위치의 키를 pivot key로 선정할 수 있고 어느 위치의 키를 피벗 키로 선정했느냐에 따라서 인덱스가 교차되었을 때 A 또는 B 값하고 교환해야만 어떻게 될까요? 피벗 키를 기준으로 리스트는 작은 값, 큰 값 기준으로 배치되게 되어 있다. 이것은 암기할 필요 없고 눈으로 보고 딱 선정하면 되겠죠. 충분히 이해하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퀵정렬 수행 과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니다. 지금까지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은 내용입니다. 퀵정렬 시험에 출제되면 이렇게 출제되는 경우도 있죠. 정렬 대상 자료를 주고 1단계 또는 2단계 또는 3단계 결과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디까지가 1단계이고 어디까지가 2단계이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지금까지 좀 받았는데, 자, 이런 내용을 설명할 것이고, 또 하나는 퀵정렬은 정렬 수행되면서 키 위치가 확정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설명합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봅니다. 왼쪽에 복잡한 내용이 있는데 이 왼쪽의 복잡한 내용 핵심을 요약하면 오른쪽에 적어둔 이 두 줄 내용입니다. 자, 한번 꼼꼼하게 읽어봅니다. 자, 그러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사각형 안에 표시된 것은 키 위치가 확정된 것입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면은 퀵 정렬은 단계수가 증가할 때마다 어떻게 되느냐? 최소한 한 개의 키는 그 위치가 결정이 된다. 여기서 최소한 한 개라고 하는데 이때 한 개의 키는 무엇을 말하느냐? 피벗 키를 말합니다. 다시 한번 좀 더 설명하면 퀵 정렬 수행 과정에서 단계수가 1단계, 2단계, 3단계 증가할 때 피벗 키는 그 위치가 반드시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소 한 개 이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피벗 키 말고 다른 것도 키 위치가 확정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 내용은 좀 이따 살펴봅니다. 자, 그 다음에 퀵 정렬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 단계수가 증가한다라고 하는데 단계수가 증가하는 기준은 무엇이냐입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적어둔 내용입니다. 읽어봅니다. 단계수는 피벗 키가 교환될 때, 다시 말하면 피벗 키가 교환된다는 것은 뭘까요? 피벗 키 위치가 확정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곧 단계수는 증가된다. 제가 지금 설명한 이 두 줄을 잘 이해하고 이 왼쪽 내용을 보면은 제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이 내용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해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좀 더 핵심 내용을 같이 살펴봅니다. 자, 먼저 퀵정렬 수행 과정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먼저 초기 자료가 있습니다. 이때 50을 피벗 키로 선정하여서 앞에서 뒤로는 큰 값, 뒤에서 앞으로는 작은 값을 찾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찾아 나가면서 언젠가는 중간에서 이렇게 교차된다라고 하였죠. 이렇게 교차되었을 때 인덱스 B가 가리키는 20하고 피벗 키 50을 어떻게 교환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교환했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이야기하였습니다. 교환했을 때 단계수는 어떻게 증가된다라고 하였죠. 해서 여기까지가 뭘까요? 1단계 결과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퀵정렬 수행 과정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 증가하는 것은 바로 이 피벗 키하고 인덱스 B가 가리키는 값이 교환되었을 때가 단계수 하나가 결정되면서 증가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50이 그 위치가 결정되면서 50보다 작은 값은 앞쪽에, 50보다 큰 값은 뒤쪽에 배치되었습니다. 여기서 핵심 내용 또 하나 이야기하면 단계수가 증가할 때마다 사각형 위치는 키가 위치가 확정된다라고 하였죠. 이때 확정된 것은 피벗 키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앞쪽을 대상으로 다시 같은 절차를 밟는데 이때는 20이 무엇으로 다시 피벗 키로 선정되어서 같은 절차를 밟습니다. 자, 이렇게 절차를 밟다 보면 역시 인덱스가 여기서 교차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교차되었을 때 이때 20이 어디로 10하고 이렇게 그 위치가 교환되죠. 이때가 무엇입니까? 키 위치가 확정되면서 또 무엇이 단계수가 하나 증가되었습니다. 해서 여기까지가 뭘까요? 2단계 결과입니다. 바로 시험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여기서도 중요한 사실 하나 있습니다. 자, 20을 기준으로 양분되었는데 양분되었을 때 앞쪽은 데이터 10 하나밖에 없고 뒤쪽은 데이터 40하고 32개가 있죠. 이 경우에 핵심 내용입니다. 데이터가 한 개로 된 것은 그 위치가 확정된 거예요. 한 개니까 어떻게 될까요? 정렬 이런 거 할 필요 없죠. 하나니까. 해서 2단계 결과에서 곧 이 10은 어떻게 될까요? 그 키 위치가 확정된 것입니다. 그런데 뒤에 있는 40, 30은 어떻게 될까요? 아직 그 키 위치가 확정된 건 아니죠. 해서 무엇을 또 해야 될까요? 계속 알고리즘 적용해야 되겠죠. 그러면 다시 40을 무엇으로 해야 될까요? 피벗 키로 선정하고 데이터가 두 개지만 같은 절차를 밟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설명할 거 없고 이 40하고 30은 데이터가 교환되어야 하겠죠. 자, 이렇게 피벗 키가 교환되면서 40 위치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30도 어떻게 될까요? 확정이 되겠죠. 여기까지 다시 말하면 피벗 키 위치가 확정되면서 단계수는 증가되겠죠. 해서 여기까지가 곧 뭘까요? 3단계 결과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질문받은 내용을 하나 이야기하면 여기 2단계 결과에서 이 10의 위치가 확정되는 건 어떻게 될까요? 단계수가 증가하는 건 아니겠죠. 이 내용만 이해하면은 퀵 정렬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 이거 물어볼 때 틀릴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되겠죠. 하지만 빨리 살펴봅니다. 자, 이렇게 앞부분이 정렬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뒷부분에서 다시 80을 기준으로 정렬 수행하는데 이때 80이 무엇으로 다시 피벗 키로 선정돼서 같은 절차를 밟습니다. 이렇게 절차를 밟다가 역시 여기서 AB 교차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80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이 위치로 갑니다. B가 가리키는 데이터 위치로 가고 이 60이 어디로? 앞쪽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시 말하면 피벗 키가 교환됐으니까 역시 단계수가 하나 증가되겠죠. 해서 여기까지가 4단계 결과입니다. 자, 이렇게 4단계에서는 다시 앞쪽 부분이죠. 이 60이 무엇으로 피벗 키로 선정되어서 다시 절차를 밟겠죠. 자, 여기서 또 핵심 내용 하나 이야기하면은, 자, 60이 이렇게 왔을 때 60하고 70은 정렬된 상태죠. 이거는 우리 사람 눈으로 봤을 때 눈이 있으니까 정렬되었지만 컴퓨터는 눈이 없죠. 해서 비록 정렬되었지만 이게 정렬된 것인지 정렬되지 않은 것인지 모르죠. 해서 알고리즘 단계는 밟아야 합니다. 해서 알고리즘 단계를 밟아서 최종적으로 60이 확정되는데 이때가 뭘까요? 5단계 결과입니다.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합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60과 70은 정렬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컴퓨터 내부적으로는 아직 정렬되었다라는 사실을 모르죠. 해서 단계를 밟아야 합니다. 해서 4단계 결과에서 5단계 결과로 넘어갑니다. 그 데이터 위치 60하고 70은 여기서는 그대로이지만 충분히 이해되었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뭘까요? 실제로 정렬 완료입니다. 80보다 큰 값 90은 하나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정렬된 거죠. 해서 여기서는 무엇이 필요 없을까요? 단계수 증가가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좀 더 세부적인 걸 설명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그런 건 필요 없고 이 복잡한 왼쪽 내용은 오른쪽에 적어둔 이 두 줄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 부분을 집중 검토 이해하면은 어렵거나 뭐 암기할 거나 이런 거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자, 이번에는 퀵 정렬에서 최악의 수행 시간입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퀵 정렬은 이미 정렬된 리스트는 최악의 수행 시간이 나오는데 big O n 제곱입니다. Big O n 로그 2n이 될 수 없다는 거죠. 그 이유는 분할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었습니다. 초기 정렬 대상 자료가 2479 이미 정렬된 상태입니다. 이때 pivot key를 2로 선정하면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작은 값 찾아봤자 없겠죠. 해서 양분될 수 없습니다. 그냥 2만 이렇게 빠져나오고 리스트는 그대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4를 다시 pivot key로 선정하면 같은 결과입니다. 4만 앞으로 이렇게 그냥 빠져나오게 되고 7, 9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은 퀵 정렬에서 pivot key를 기준으로 양분되었을 때 수행 시간은 n 로그 2의 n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분되지 않고 하나씩만 빠져나오면 어떤 결과가 되죠? 우리가 앞에서 다룬 선택 정렬 이런 것하고 같은 원리죠. 해서 그 수행 시간은 big O n 제곱이다. 자, 여기까지 퀵 정렬에서 최악의 경우 정리합니다. 자, 이번에는 퀵 정렬은 분할 해결법 원리로 진행된다 라는 것인데, 분할 해결법은 다르게 분할과 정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합니다. 정렬 알고리즘에서 분할 해결법 원리로 정렬되는 알고리즘 뭘까요? 지금 설명한 퀵 정렬 그리고 앞에서 설명한 합병 정렬이 분할 해결법 원리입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퀵 정렬 첫 번째 divide, 분할한다는 거죠. pivot key를 중심으로 양분한다. 바로 분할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정복이라고 하는데 이 정복은 무슨 뜻이라고 하였습니까? 정렬하는 것을 정복한다라고 합니다. 각 부분 리스트가 정렬되는 것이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로 결합이 됩니다. 해서 이 퀵 정렬 분할 해결법인데 그 단계는 합병 정렬처럼 분할, 정복, 결합 이런 원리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정리할 것은 아래쪽 두 줄 읽어봅니다. 바로 이 분할 해결법 원리가 퀵 정렬하고 합병 정렬인데 이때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분할이 어떻게 되느냐입니다. 분할될 때 정확하게 2분의 1씩 분할될 수도 있고 그렇게 분할되지 않을 수도 있겠죠. 바로 이 합병 정렬은 2분의 1씩 분할되는 원리라면은 퀵 정렬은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2분의 1씩 분할되지 않으니까 균등하게 분할되는 건 아니죠. 해서 퀵 정렬은 합병 정렬하고 차이점이 분할될 때 균등이 아니라 어떻게 비균등하게 분할된다 라는 것이 퀵 정렬하고 합병 정렬의 차이점입니다.
자, 이번에는 퀵정렬 마무리 정리합니다. 첫 번째, 퀵정렬은 평균적으로 가장 우수한 정렬 방법입니다. 앞으로 이 퀵정렬보다 더 우수한 정렬 알고리즘이 발표될지는 의문입니다. 자, 두 번째, 퀵정렬 평균 연산 시간은 big O n 로그 2n이고 최악의 경우는 big O n 제곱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갖고서 추가로 설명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다룬 heap 정렬, 합병 정렬은 평균적으로 big O n 로그 2n이죠. 최악의 경우 이런 거 없었습니다. 자, 이 두 사실을 놓고 비교해보면 퀵 정렬은 최악의 경우 big O n 제곱이 있으므로 퀵 정렬이 가장 우수한 정렬이 아니고 합병 정렬 또는 heap 정렬이 평균적으로 그냥 최악도 없고 n 로그 2n이니까 더 우수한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거는 단순하게 정근 표기법, 이론적인 표기에 의한 차이점입니다. 실제로 똑같은 데이터를 놓고서 퀵 정렬 그리고 합병 정렬이나 heap 정렬을 수행해 보니까 퀵 정렬이 실무에서 훨씬 더 빠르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곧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냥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 big O 표현만 갖고서는 어떻게 될까요? 퀵 정렬이 더 우수하고 합병 정렬이 더 우수하고 그거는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해되었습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퀵 정렬은 기본적으로 재귀적 알고리즘이니까 스택을 사용할 것이고, 그리고 퀵 정렬은 안전이 아니고 불안정한 정렬 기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퀵 정렬에서 pivot key, 제어키 선정이 곧 알고리즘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퀵 정렬에서는 pivot key, 제어키 선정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아래쪽에 팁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퀵 정렬에서 제어키 선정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첫 번째 또는 중간 또는 마지막 키 중에서 중간 값을 가지는 키를 선택하면은 평균적으로 가장 우수하다라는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기출문제 하나 분석합니다. 2020년 국가 7급에서 출제된 내용, 퀵 정렬에서 정렬 과정에서 총 비교 횟수가 가장 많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주어진 데이터 1, 2, 3, 4 이거를 하나씩 실습해보고 답을 찾는 것은 아닙니다. 답은 금방 눈에 보이죠. 뭘까요? 퀵 정렬 최악의 경우는 연산 시간이 big O n 제곱으로 정렬된 리스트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1, 2, 3, 4 중에서 1번이 어떻게 정렬된 경우입니다. 곧 답이 되는 것이죠.
자, 또 다른 문제 하나 분석해 봅니다. 2020년 군무원 7급에서 출제된 퀵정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자, 1, 2, 3, 4 내용 읽어보면 답이 4번이죠. 4번의 퀵정렬은 연결 리스트 표현인데 퀵정렬은 왔다 갔다 하면서 데이터를 교환하는 것이죠. 해서 순차적인 접근, 이 연결 리스트는 불가능합니다. 이미 접근이 가능한 배열 구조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